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V와보라의 윤민 목사입니다. 이 시간에는 4월 7일 부산시장, 서울시장 보선이 치루어지죠. 이걸 앞두고 정말 저는 두 개의 물음을, 두 개의 의문표를 가졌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하야시키고 새로운 정권을 세울 때에 그 당시에 야권, 자기들 말하는 소위 자기들 말하는 보수, 진보 쪽에서는 뭐라고 씁니까? 이게 나라냐? 이게 나라냐 그랬죠. 그죠? 그래가 들어선 게 이제 문재인 정권이죠. 근데 문재인 정권이 지금 4년하고 지금 5년 차 접어드는 그런 시점인데 하는 거 보니까 또 그렇거든요. 그죠? 이거는 뭐 정말 아니거든요. 그럼 너희들은 이게 나라냐라고 했는데 우리가 볼 때는 그럼 이건 나라냐? 이게 나라냐? 이건 나라냐? 이렇게 물어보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시점입니다. 그런 시점에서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선이 4월 7일 지금 업로드하는 지금 시각이 2021년 4월 5일 월요일 제가 오전에 조금 바쁜 일이 있어서 오후 2시쯤 제가 지금 촬영을 시작을 하는데 이 시점에 두고 볼 때 이제 내일 모레죠. 그죠? 오늘 월요일이니까 내일 모레 수요일 4월 7일 날 서울시장, 부산시장이 보선이 있는데 그때 꼭 좀 참여해가지고 본때를 보여줘야 돼요. 본때를 보여줘야 돼요. 아니, 지금 현재 진보 좌파가 잘못했다면 잘못한 대로 본때를 보여줘야 되고, 여전히 정신도 못 차리고 힘이꾸리한 여당인가 야당인가 이중대가 삼중대가 구별 못 되는, 구별이 되지 않는, 자기들 말로는 보수라 그러는데 참 보수가 어디고 지금 진보가 어디 있습니까? 먹 같은 저 인간들에게 본때를 보여주든지 우리 국민들이 정말 본때를 보여주어야만이 삽니다. 정신을 차립니다. 제가 늘 얘기하죠. 저 사람들은 딴 거 없어요. 선거하고 정치인들은 딱 두 개만 신경 쓴다 그랬죠. 그죠? 정치인들. 딴 거 없어요. 선거, 그 다음에 돈. 요 앞에서나 무서워하지. 그 외에는 말이야. 아이고 뭐 어쩌고 저쩌고 온갖 아양 다 떨어도 속에는 가짠게 여기고 있어요. 가짠게 여기야.
그래서 4월 7일 이 보선 때는 저는 뭐 이게 해당되는 주민이 아닙니다만은 서울이나 부산에 계시는 분들은 정말 우리 국민들이 주신, 국가에서 주신 국민의 기본권, 참정권, 이 선거권을 꼭 활용을 해가지고 정말 본때를 한번 보여줍시다. 안 이러면은요, 정말 우리는 일어날 길이 없어요. 국민들이 내 권리 뭐 어쩌고 저쩌고 할 방법이 없습니다. 정말 선거와 돈만이 저 사람들은 무서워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것 아니면은 이 사람들 버르장머리를 절대 못 고칩니다. 절대 못 고칩니다. 아무리 바쁘고 어쩌고 저쩌고 하시더라도 4월 7일 서울 부산시장 보선에 꼭 참여해가지고 본때를 한번 보여줍시다. 이게 나라냐? 이게 옳습니까? 이건 나라냐? 이게 옳습니까? 정말 우리가 딱 본때를 보여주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같이 서로 참여하고 힘을 합하는 의미에서 공유, 좋아요, 알림, 그죠? 뭐 이런 거, 댓글 이런 거 많이 넣어주시면 참 고맙겠습니다.
근데 제가 늘 얘기하지만 모든 이 세상에 일어나는 수천 수만 수억 가지의 모든 상황은 늘 얘기하지만은 제가 영육으로 봐야 된다. 수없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영이
우선이다. 이걸 봐야 돼요. 이거 안 보면 안 됩니다. 근데 우선 뭐 육적으로 잠깐 보면은 마지막 여론조사에서 우위를 조금 점했다고요? 저는 장담 못한다 그럽니다. 저 종북 좌파 저 어떤 것들인데, 그죠? 위장 전술, 기만 전술, 선정 선동 전술, 그 안에서 어떤 지금 꿍꿍이 속을 꾸미고 있는지 여러분 압니까? 절대 뭐 조금 표 좀 들어왔다고 야당이 유리하도록 만드는 거기에 무슨 또 기만 전술이 있는지까지도 우리는 몰라요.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그리고 선거 끝나고 나서 아이고 이제는 됐다가 아닙니다. 부정을 하느냐 안 하느냐 철저하게 감시해야 됩니다. 4.15 부정선거 보세요. 그렇게 뭐 올려도 1년 이내로 법적으로 하게 돼 있는데 지금 합니까? 조사나 합니까? 지금 사법부도 그 정도로 잡혔어요. 아니, 법을 준수해야 돼요. 법을 가지고 심판하는 저 사람들이 자기들은 법 안 지키고 우리 법은 지키라고 그러고, 그게 민주주의입니까? 그게 나라입니까? 예? 그러려고 우리가 촛불 들고 혁명 일으켰어요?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마지막 여론조사에는 오세훈이 50.5%, 박영선 28.2%, 부산에는 박영균이 46.8%, 김영춘 26.7% 이겼다고요? 천만의 말씀. 천만의 말씀. 그리고 사전 투표를 하니까는 뭐 투표율 26.54%, 서울이 21.9%, 부산이 16.6% 나왔다 그러는데 어디에 유리할는지 그건 또 정치인들마다 평론하는 거 보면 달라요. 어떤 사람은 야권에 유리하다, 어떤 사람은 여권에 유리하다. 그런 거 믿을 거 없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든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정말 이것과 이것 외에는 겁을 안 낸다는 걸 깨닫고 정말 이게 나라냐? 이게 옳다면은 지금 여권 민주당 쪽에 표 주세요. 아니다. 이건 나라냐? 이때보다 더 못하지 않느냐? 왜 나라를 이렇게 이 모양으로 말아먹느냐? 그렇게 생각되는 사람들은 야권에도 표 주세요. 그러면 됩니다. 어느 쪽에 가시든지 절대 기권은 하지 마세요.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뭐 민주사회에서 100% 선거는 없겠지만은 정말 투표율이 생각하는 것보다도 올라가지고 뭐 70%, 80%, 뭐 보선은 많이 안 올라간다 그럽니다. 투표율이 낮다 그럽니다만은 상상외로 뭐 80%, 90% 이런 식으로 나와가지고 이 사람들이 이야 정말 정신 차려야 되겠구나 하도록 우리가 본때를 보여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안 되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육적으로 보면 그죠. 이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여론조사 유리하다고요? 방심하지 마세요. 어림도 없습니다. 어림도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보궐선거는 투표율이 낮고 조직선거라 그럽니다. 그래서 지금 일부 보도에 보면은 민주당 쪽에서는 여권 쪽에서는 서울시에 200만 동원령을 내렸다고 그러죠. 유권자 200만. 지금 이 국민의 힘인가, 국민의 짐인가, 국민의 암인가, 뭐 이 팀들 뭐 하는 인간들이에요. 그리고 서울 지역에 의원 49명 중에 41명이 민주당입니다. 그리고 25개 구청장이 있는데 서초를 제외하고 24개 구청장이 민주당입니다. 시의원, 서울시의원 109명 중 101명이 민주당입니다. 구의원 369명 중에 219명이 민주당입니다. 완전히 싹쓸이했어요. 그런 조직을 갖고 있어요, 지금.
게다가 이제 4차 재난지원금 483만 명에 지불한다 그러죠. 총 액수 6조 7천억 원. 6조 7천억 원.
이런 식으로 육적으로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게다가 영적으로 한번 볼까요?
저는 영적으로 볼 때에 종북 좌파들, 종북 친중, 저는 그런 표현을 쓰고 싶은데, 그냥 북한에는 똘똘 마이고 미국보다도 중국을 좋아하고, 그래서 친중, 종북, 북한한테는 종대로 하고 있고, 김여정인가 뭔가 딸보다도 못한 새까만, 우리 경상도 말로 가시나 하나가 뭐라고 그래도, 뭐 미국산 미국산 앵무새? 뭐 이렇게 삶은 소대가리? 아니 우리 같은 남한 쪽의 사람들이 뭐 어쩌고 그러면은 그렇게 못 참아서 발발거리는 사람들이 어째고 내 딸보다도 어린 가시나 하나가 말이야. 대통령을 보고도 미국산 앵무새다, 뭐 삶은 소대가리다, 오지랖이 넓다. 아니 뭐 그때 그래도 말 한마디 못합니까? 아 참 그런 때는 속이 넓어요. 우리 같은 국민 대할 때는 또 그렇게 또 무슨 참새 가서보다도 못하면서. 그래서 이 종북 좌파들은 이거는 결국은 뭡니까? 기독교 말살이에요. 그죠? 그렇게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기독교 말살 정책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을 왜 그러는지 기독교 말살이에요. 그래도, 그죠? 앞뒤 좌우 구별을 못하는 우리 교회들, 목사들, 교인들,
이런 영적으로 볼 때. 그래서 저는 영육으로 다 봐도 결코 장담 못합니다.
여론이 그렇게 나왔다고요? 4.15 총선 봤잖아요. 미국 대통령 선거 봤잖아요. 뭐가 하나가 제대로 됩니까? 그렇게 부정이 드러나도 그걸 뭐 전부 덮고 막 시시시시 넘어가 버리지.
정말 한 사람도 빠짐없이 투표하고,
그리고 부정선거 하는지 눈이 벌겋도록 정말 좀 서울 시민, 부산 시민 부정선거 하는지 눈 뜨고 보세요. 봐도 잘 모릅니다. 지금은 옛날 그 4.15, 4.19 그때 그 3.15 부정선거처럼 뭐 표를 뭐 집어넣고 이런 거 안 합니다. 뒤에 앉아서 가만히 앉아서 컴퓨터 가지고 탈까닥 탈까닥 뭐 한두 사람이 앉아서 누르면 조절 다 돼요. 그렇게 더 부정선거가 더 하기 더 좋아진 그런 세상인데 부정선거 없다는 그 몇몇 보수 인간들 그 뭡니까? 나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어요.
아, 그 참 희한하죠. 어디서 나온 그건지 내가 모르겠어요. 미국 대통령 선거도 보세요. 그 정도로 팩트가 나왔잖아요. 우리나라 4.15 총선 두고로 미베이 교수 같은 분은 이거는 정말 뭐 99.99%로 이거는 부정선거라고 그 전문가가 그죠. 그랬잖아요. 그런 거는 다 없고 그거는 팩트 아닙니까 그러면은? 어? 아이고 참 몇몇 것 진짜 좀 얘기 좀 하고 싶어도 같은 보수끼리 지금 싸울 때가 아니라 제가 얘기를 안 합니다만은 무슨 인간들이 그래요. 누구만 돈 얻어 먹었습니까? 뭐 이중됩니까? 이런 걸 볼 때 지금 내가 볼 때는 정말 어렵다고 봅니다. 저는 모르겠어요. 하나님 뜻이 어디 있는지, 영적인 무슨 얘기가 하나님 뜻이 어디 있는지, 여기서 매를 그만하고 거두실는지, 요놈들 아직 멀었다. 너 하는 거 보니까 목사나 장로나 집사나 교인들이나 종북 자빨대로 놔놓고, 그건 원래가 그런 인간들이니까 그런 놔놓고, 이 목사나 하는 인간들 볼 때는 아직 멀었다. 정신 저체려 된다고 그냥 아직 더 매를 드실는지, 아이고 막 불쌍해서 여기에서 거두자고 거두어 주실지 그건 저는 몰라요. 그건 몰라요. 그러나 전체적인 세상의 흐름은 더 악으로 간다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들 알아야 됩니다. 민주주의는 절대 이게 좋은 제도가 아닙니다.
좋은 제도가 아니에요. 그리고 100% 좋을 리가 없고, 그래서 민주주의는
최악은 피하고 차악을 택하는 것. 그게 민주주의 선거라 그러죠. 100% 마음에 드는 거 없어요.
있을 수가 없어요. 왜? 성경 사무엘상 8장에 보면은
처음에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신정정치, 하나님이 다스리는 정치를 했습니다. 신정정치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 여러분들이 세상을 자꾸 쳐다보니까 딴 나라들은 막 뭐 임금 있고 뭐 어쩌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왕정정치를 해달라 그랬고 막 들고 일어납니다. 그때에 깨어있는 사무엘이라는 선지자가 볼 때에는 기가 차거든.
하나님보다 더 위대하고 완전무기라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인간으로 돌아올라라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하나님 뭐라고 그럽니까?
그 하도록 놔두라는 거예요. 왜? 저놈들이, 이스라엘 민족 저놈들이 사무엘 선지자 너를 버린 게 아니고 나 하나님을 버린 거다. 나를 버린 거니까 놔두라. 그러면서도
참 불쌍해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왕정 정치의 왕의 제도를 설명을 합니다. 이런 제도 속에 왕정 정치를 해라라고 가르쳐 줍니다. 그런데 그것마저도 안 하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주님께서 민주주의 왕정 정치를 하더라도 어떻게 신정적 왕정 정치를 하기를 바랐어요. 하나님의 뜻 안에서 왕정 정치를 하기를 바라고 제도를 얘기했는데도 그것마저도 안 해요. 그러니까 사무엘 이후로 이스라엘 민족이 얼마나 어려움을 당합니까? 남북이 갈라져 가지고 싸우고, 나중에는 예수도 매달아 가지고 죽여 가지고 2000년 동안 디아스포라 온 세계를, 이스라엘 자기 땅도 빼앗기고 2000년 가까이 온 세계를 떠돌아다니고 그 정도로 매를 맞았는데, 그런 걸 볼 때에 우리는 정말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는데, 이 지금 상황으로 볼 때는 기독교를 이렇게 탄압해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교회 지도자 그러면 아무래도 목사죠. 목사 장로죠. 그래도 좋다고 객술도 못하고 겁이 나서 말 한마디 못하고, 혹시 잘못하면 감옥 갈까 봐서 입 뻥긋 안 하고 정교는 분리다 뭐 엉뚱한 개뿔도 모르면서 엉뚱한 소리를 하고 앉아있고. 아닙니다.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래서 공산주의를 만든 레닌이 그런 얘기를 했죠. 그래, 선거는 너가 해. 개표는 우리가 할게. 지금 그렇잖아요. 4.15 총선 보세요. 선거 너 해. 개표 우리 한다. 미국 보세요. 그래, 선거 너 해. 개표 우리 할게. 아까 전에 옛날처럼 뭐 부정 뭐 표 집어넣고 뭐 그런 거 아닙니다. 지금. 딱 앉아서 가만 앉아가지고 중앙에서 앉아가지고 컴퓨터 다루는 사람 한두 사람 앉아가 보다만 빨딱빨딱 누르면 조절돼버려요. 얼마나 부정선거하기가 더 좋습니까? 그것도 모르고 뭐라고 어쩌고 저쩌고. 아, 참. 그래서 플라톤이 그 얘기를 했다 그러죠. 국민들이 정치에 무관심하면은 그게 좋은 것 같습니까? 목사가 정치에 무관심하면 정치인이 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정치적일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어차피 정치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정치의 영향을 받아서 기독교도 부흥할 수 있느냐 억압을 받느냐 그러기 때문에 정치인이 되라는 얘기 아닙니다. 정치적으로 돼야 돼요. 그래서 플라톤 얘기처럼 국민들이, 그죠? 정치에 무관심하면은 나보다도 훨씬 못한 인간들에게 의해서 지배를 받는다. 내보다도 훨씬 못한, 저게 인간이가 싶은 그런 인간이 나타나가지고 나라를 다스리고 우리를 억압한다 이 말이에요. 이게 나라냐? 이건 나라냐?
정말 4.15 보선, 4.7 보선, 서울시장, 부산시장, 웰빙 보수, 그 다음에 패션 기회주의자들, 그 다음에 위선적 진보, 진보다 아니면 진보다가, 그리고 대깨문 좌파, 이게 나라냐, 이건 나라냐. 우리 본때를 보여줍시다. 다시 한번요. 웰빙 보수, 잘 먹고 잘 살기만 하면은 웰빙 보수, 패션 기회주의, 요놈한테 붙었다 저놈한테 붙었다 얄랑방구나 끼고, 기생도 그짓 안 하는데 여가 붙었다 저가 붙었다, 패션 기회주의, 그리고 진보도 아니면서 진보의 뜻도 모르면서 위선적인 진보, 그리고 대깨문 대가리가 깨져도 <laughs> 그야 뭐 깨져 죽어야 되겠지만은 그 대깨문 좌파, 이게 나라냐, 이건 나라냐, 딱 그럽시다. 그래서 제가 정말 참 신문에 어떤 칼럼을 보면서 제가 깜짝 놀라는 게,
미국 스포츠 격언에 그런 게 있대요. 뭐 스포츠 그러면 페어플레이지만 스포츠 격언에 그런 게 나온답니다.
이기면은 기품 있게 이기고 지더라도 명예롭게 지라.
Win with class. Lose with honor. 이기더라도 클래스, 고상하게 그렇게 이기고, 지더라도 명예롭게 그렇게 되어야 선거에 우리는 그죠 깨끗하게 승복을 할 것 아닙니까? 이렇게 부정이 있다고 얘기를 해도요, 법도 위반하고 1년이 지나도 손도 안 대고 가만히 있고, 이거는 아니죠, 그죠? 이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정치인들, 정권을 가진 사람들, 또 내년에 대선을 앞두고 우리가 지금 어떤 본때를 보여줘야 될 거냐, 어떤 본때를 보여줘야 돼.
아직까지도 이게 나라냐 하고 일어섰던 저 종북 좌파가 옳다는 사람들은 이쪽에 가서 투표하세요. 근데 이건 아니다. 나라가 이래가 되겠느냐? 이건 아니다. 이건 나라냐 그러면 너희들 이게 나라냐 해도 우리가 볼 때 그럼 이건 나라냐? 말도 아니지 않느냐? 이게 대한민국이가 이러려고 우리가 고생했느냐? 그런 사람들은 야당에 투표하세요. 그래서 본때를 보여주세요. 그리고 국민의 본때가 이렇다는 걸 깨달았으면은 이긴 사람은 win with class.
기품 있게 이기고, 진 사람은 lose with honor, 명예롭게 지고. 그래서 이번 4.7 보선을 통해서 정말 우리나라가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대한민국을 만들도록 우리 다 함께 눈 부릅뜨고 본때를 보여줍시다. 오늘도 귀한 시간 감사합니다.